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동네 미용실 원장님께서 추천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제가 성격이 그냥 합니다. 지르고 나서 도전하고 나서 문제점을 고치는 성격이에요. 이십 대, 삼십 대들 젊은 세대들에게 부족한 사람이지만 한 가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도전하세요. 도전하시고 열정적으로 어떤 분야든 열정적으로 하다 보면 희망이 생기고 꿈이 이루어집니다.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멤버십 회원들의 저의 믿음과 신뢰를 줬기 때문에 제가 오십이 넘었는데 다시 열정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모든 회원들의 돈세영 가족들의 경제적인 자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물론 힘들어요. 하지만 꿈은 이루어집니다. 열정과 긍정적인 사고만 있으면 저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휴메딕스 회원님이 분석 요청을 했는데 제가 공부하면서 K 방산, K 조선, K 반도체가 있지 않습니까? K 식품도 있고요. 대한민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우리가 한강의 기적 아닙니까? K 의료기기 분야는 좀 작지만 대단한 섹터라고 생각합니다. K 의료기기를 공부하다 보면 이 섹터에 투자를 하는 게 맞다. 좋게 보는 거는 돈이 됩니다. 마진율이 높아요. 우상향으로 갈 건 뻔한 거고, 삼십 년 주식 노하우에서 이런 주식은 뭐냐? 저가 매수만 잘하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어요. 무조건 조정 받을 때 싸게만 잘 매수하면 승리 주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돈세영님. 휴메딕스 투자 중인데 약 수익 중입니다. 분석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기분 좋습니다. 수익이 났다는 거 축하드립니다. 부자 돼야 돼요. 휴메딕스 삼만 이천칠백오십 원 우상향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사천칠백구십오억, 피비알은 일 점 구삼 배, 조금 비싸 보이고 피이알은 십일 점 일 배니까 그리 비싸진 않습니다. 배당금 육백삼십 원 주고요. 배당 수익률 일 점 사팔입니다. 괜찮아요. 외국인 칠 퍼센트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주주를 보면 휴온스 글로벌이 삼십칠 퍼센트 갖고 있고 자사주가 팔 퍼센트대. 자사주가 많다는 거는 매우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자사주가 있는 거는 좋은 회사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한양마을이라는 회사로 시작됐어요. 참 촌스럽게 시작했는데 휴메딕스 왜 영어로 바꾼지 몰라. 나는 한양마을이 더 좋은데 이름에서부터 한양마을 의료기기 쪽, 뭐 바이오 쪽, 뭐 치료제 쪽 이쪽입니다. 필러 쪽에 강하고 관절염 치료제, 점안제, 기능성 화장품 분야, 의료기기 이런 섹터입니다. 대표적인 섹터 K 의료기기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품의 팔십일 퍼센트가 매출 구성이고요. 의료기기를 팔아서 부자가 된 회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수출을 보면 필러, 필러가 저는 안 했는데 이 필러라는 게 저도 <laughs> 해봐야 좀 잘하는데 전문가는 아니에요. 근데 주변에 보면 특히나 여자분들이 많이 피부 미용에 쓰는 걸 알고 있고 남자들도 필러를 한다는 것 같아요. 이거 아마 넣으면 탱탱한 피부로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냥 이리 살다 <laughs> 죽으려 합니다. 화장품이나 좀 바르고. 근데 여기도 화장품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기능성 화장품. 중요한 거는 이십구 퍼센트 수출을 하고 있다. 괜찮아요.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더니 이런 주입하는 거죠. 이런 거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이런 게 돈이 됩니다. 마진율이 좋아요. 제품이 꽤 많습니다. 제품이 꽤 많다. 주문 생산, 원료 쪽도 화장품 원료, 뭐 이쪽 원료, 이렇게 원료도 주문 생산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또 도매로 뭐 하지 않나. 주문 생산도 뭔가 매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잘 몰라요. 하지만 제가 사이트를 보았더니 주문 생산이라는 이런 창구가 있더라고요. 아, 이것도 돈 되겠는데? 저는 돈쟁이 아닙니까? 돈쟁이는 돈 냄새를 잘 맡아야 된다. 자, 재무 분석을 하겠습니다. 사 년 연속 매출이 성장합니다. 영업이익도 사 년 연속 성장을 합니다. 이런 회사 찾기 힘들어요. 대한민국이 경기가 나쁘지 않습니까? 불경기예요. 불경기에 매출이 꺾인 섹터가 많은데 이쪽 휴메딕스는 K 의료기기 섹터는 꺾임이 없어요. 이 섹터는 매우 강한 섹터라고 생각합니다. 또 놀라운 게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이십팔 퍼센트대 나와요. 꾸준히 올라오죠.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대. 이거는 일반 제조가 십 퍼센트가 넘기가 힘든데 이십팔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이 나온다는 건 고마진이고 뭔가 있는 겁니다. 마진율이 천 원을 팔아서 이백팔십 원이 남는다는 뜻이에요. 이런 경쟁력이 있기가 쉽지 않거든요. 부채 비율은 돈을 많이 버는지 점점 줍니다. 구 점 이구, 빚이 없다. 그리고 유보율은 사천육백오십이 퍼센트. 현금이 남아 돌아서 통장에 쌓여있다고 보면 됩니다. 배당금은 오백 원, 오백이십 원, 그리고 육백삼십 원 꾸준히 증가를 합니다. 재무 분석을 할 때 퍼펙트한 회사입니다. 정말 끝내주는 회사입니다. 노출이 됐다면 이미 많이 상승했겠지요. 주식은 뭔 핑계로 하락할 때 그때 매수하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주식입니다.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올해죠. 십삼 퍼센트대 매출이 성장하고 이십육 년 십삼 퍼센트대 성장을 합니다. 이십칠 년 이십오 퍼센트대 성장을 해요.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지만 불경기 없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적자난 적이 한 번도 없고 꾸준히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에 높은 점수를 줍니다. 필러 수출 힘받는 휴메딕스, 올해가 기대되는 이유. 필러 수출이 고성장세라고 하고요. 신규 시장, 그러니까 태국, 베트남, 동남아 쪽으로 시장을 진입했고 중국, 브라질 기존 수출은 꾸준히 성장 중이고요. 복합 필러 벨비엔 개발 중이라고 하고 뭐 개발권이 또 하나 있네요. 올해는 사십육 퍼센트 증가가 예상된다. 필러 수출 확대, 고성장 지속 중이고 동남아시아의 수출이 증가하고 있는 거죠. 태국, 베트남, 동남아시아, 뭐 인도도 있을 것 같고요. 지표인데요. 필러 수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내수, 수출 다 증가하고 있죠. 미국, 남미, 동남아 모두 K 보톡스 꽂혔다. K 의료기기, K 보톡스 저는 안 해봤는데 상당한 기술력이 있나 봐요. 미용 의료죠. K 의료기기를 관심 종목에 꼭 가져야 된다. 제가 세 종목을 분석해봤는데 다 비슷해요. 파마리서치가 얼마 전에 분석했는데 끝내주죠. 휴젤 있고 휴메딕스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메디아, 모든 종목이 괜찮습니다. 섹터가 K 의료기기 섹터를 만들어서 꼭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필러가 수출이 잘 되고 있는데 올해 매출 천구백억 전망이라고 합니다. 수익성이 높죠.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사천칠백구십오억, 이십칠 년 매출과 이십칠 년 영업이익을 땡겨왔어요. 매출은 이십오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이천오백구십칠억, 매출이 좀 적죠. 영업이익은 팔백오십육억 예상합니다. 가치평가를 해보면 사만 이천육백오십 원인데 칠십팔, 칠십팔 퍼센트의 여유가 있어요. 저는 까놓고 백 퍼센트의 성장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휴메딕스도 언젠간 십만 원 친다 생각합니다. 적정가는 칠만 오천구백 원 나오고요. 미래성장 먹거리는 필러, 해외 수출, 다변화가 성장의 핵심이고 영업이익률이 이십팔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고마진 성장성이 크다. 지금 시가총액 사천칠백구십오억이 그리 비싸지 않고 일조를 한번 찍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휴메딕스 주간 차트입니다. 지금 매수하기는 좀 뭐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워낙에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심하지 않을 것 같아요. 혹시나 조정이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조정을 이렇게 여기까지 받는다. 이 정도에서는 무조건 사야죠. 이렇게 여기서 걸칠 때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이런 때는 매수를 하시는 게 맞고, 지금 매수 안 하시더라도 항상 관심 종목에 놨다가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기 때문에 주간 차트를 보면서 요 정도 위치, 요 정도 위치에서는 매수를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에서는 고가 분할 매도도 괜찮죠. 요 정도에서는 매도. 지금은 매수 타점은 아니죠. 좀 조정을 시원하게 받으면 좋겠는데 조정이 없이 상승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미래가 너무 밝고 마진율이 좋기 때문에 조정 없이 상승도 가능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종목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휴메딕스 관심종에 뒀다가 혹시나 이런 조정이 강하게 있다, 뭔 악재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는 매수하시면 분명히 이깁니다. 그러니 이런 주식은 아껴놓고 우리가 관심에 놓고 빠져라 빠져라 하셔야 되고, 보유자는 빠질 것 같아? 이 좋은 회사가 빠질 것 같냐? 이런, 이런 심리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한 주도 없기 때문에 지켜보다가 좋은 위치에 오면은 매수할 생각이 있습니다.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간 차트를 봤을 때는 요 정도 상태에서 요 정도 기회 보면 매수하면 좋을 것 같고요. 길게 보면 제가 십만 원까지 예상을 하지 않습니까? 십만 원까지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게 맞지 않나. 휴메딕스 일조의 회사가 될 가능성이 많고 가격대는 십만 원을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매력적인 회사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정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